안녕하세요. 황해도만신 천일사입니다. 2024년 갑진년 푸른 용일가 밝았습니다. 내가 처음은 시작은 미비한데 갈수록 그 결과물이 크게 다가올 수 있는 해입니다. 단, 뱀띠들의 제일 문제점, 욱하죠. 이 뱀띠분들의 대체적인 성향입니다. 상처 주는 말들 참 많이 합니다. 그 언행은 특히 올해만큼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뱀띠들이 다 좋아. 그런데 정사생분들은 더 업그레이드 돼서, 왜? 그만큼 너무 상처가 많았어. 그리고 신병으로 너무 많이 고통을 받았고 재산이 고이질 못했어요. 내 부모를 지키지 못했어요. 내 자식을 지키지 못했어요. 지금까지는 기나긴 터널을 지나오셨습니다. 이젠 터널의 끝자락에서 밝은 환한 큰 대로변을 맞이하셨어요. 앞만 보고 열심히 힘차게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 주변에 어떠한 사람들이 있어야 내가 더 업그레이드 될까요? 소와 닭과 뱀은 합이 있죠. 그래서 이분들이 결혼한다면 궁합은 보지 않는다고 합니다. 궁합들은 맞지만 잔싸움은 엄청나게 많아요. 다 고집들이 세서. 그런데 올해만큼은 각자의 고집을 내세우지 않고 바퀴가 맞아 떨어지듯이 같이 회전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. 2, 8, 9 귀인으로 들어올 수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반드시 기억하셨다가 나한테 중요한 계약이나 중요한 시험이나 중요한 면접이 있다면 이런 날 반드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동면에서 깨어나면 푸른 잔디를 굴러서 이 표피를 닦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뱀한테 가장 좋은 색깔은 그린색이에요. 우리 24살 신사생 제일 걱정이었어요. 신사생분들은 참 신의 바람이 가혹하게 불고 있어요. 올해 사고수, 또 올해 이별수, 올해 관재수, 그리고 몸수일수, 몸에 칼을 댈 수 있고 병원 시설을 하실 수 있으니 그것만큼 조심하신다면 올해 내가 하고자 하는 뜻하고자 하는 일은 반드시 좋은 쪽으로 기운이 상승하고 있으니까 노력해 보시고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우리 뱀띠분들 신의 바람, 인의 바람, 조상의 바람으로 참 많이 고통받고 지금까지 참고 견디고 이겨내시고 오셨습니다. 올해만큼은 정말 내가 소원하고 이루고자 바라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크게 번창하시고 소원세로 건강세로 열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천일사였습니다.